이것이 없었기 때문에 미친 듯이 서양인들이 고래를 잡으러 다녔단 말이죠. 이게 뭘까요? <laughs> 한마디로 모비딕은 거대한 놈, 거대한 음경? 안녕하세요. 예나의 휴먼레코드입니다. 네, 오늘은 영미소설 모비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 소설은 스타벅스라는 카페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데요. 왜냐? 이 모비딕이라는 소설에 나오는 인물의 이름을 따서 스타벅스라는 카페명이 생겼기 때문인데요. 스타벅스의 기원을 간단히 설명을 하자면 최초의 스타벅스는 1971년 시애틀에서 시작이 되었는데요. 영어교사, 역사교사, 작가 이렇게 세 명이서 동업을 하여서 창업을 했단 말이죠. 그런데 이 모비딕에 나오는 1등 항해사 스타벅이라는 이름을 따와서 이 카페명을 지었다고 하죠. 또한 고대 그리스의 대서사시 오디세이아에 세이렌이라는 바다 인어가 나오는데 뱃사공들을 홀린다는 그런 내용에 착안하여서 물귀신같이 손님들을 홀려라 그런 의미로 세이렌을 따와서 스타벅스의 로고로 만드는데요. 처음에 초창기의 로고는 상반신이 나체인 그 모습을 적나라하게 드러냈단 말이에요. 그런데 좀 외설적이다 라고 해서 점점 형태를 다듬었고 그것이 이제 현재의 얼굴을 크게 확대한 모습으로 해서 자리를 잡게 되었는데요. 소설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모비딕이라는 제목부터 먼저 살펴볼 거예요. 모비는 미국의 속어로 거대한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딕은 놈, 녀석, 막대기, 음경 이런 뜻을 가지고 있죠. 한마디로 모비딕은 거대한 놈, 거대한 음경? 네, 그러니까 대물을 뜻한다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한자의 의미 같기 때문에 포경수술을 고래잡이 수술이라고 우리가 부르기도 하죠. 소설 모비딕은 고래에 대한 백과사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아주 방대한 정보가 담겨 있는데요. 작가는 실제로 포경선을 탄 경험이 있어요. 작가 소개를 해보자면 허먼 멜빌은 1819년 뉴욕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경제공황 이후에 가정이 파산지경에 이르게 되자 이제 교사직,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일을 전전하게 돼요. 그런데 타고난 방랑벽 때문에 모든 일을 그만두고 이제 떠납니다. 바다로. 그렇게 대서양을 횡단하는 호에 승선을 하여서 막 떠돌다가 귀국 후에 다시 교사직을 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 또 떠나죠. 또 바다로 가는데요. 가만히 있으면은 <laughs> 위대한 작품은 나올 수 없나 봐요. 네. 작가가 포경선을 타고 남태평양으로 항해한 이때가 바로 1841년으로 그때의 경험이 소설 모비딕에 고스란히 녹아나 있는데요. 그는 항해 생활을 하다가 도죽이 좀 힘들었는지 탈출해서 식인종 타이피족 섬에 연금을 당하기도 했어요. 우여곡절 끝에 결국에 미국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고 그때부터 집필활동을 하기 시작하는데 그때 쓴 소설이 바로 모비딕입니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소설을 썼는데 우리에게 현재 제일 잘 알려진 소설은 바로 이것이죠.
허먼 멜빌과 같은 동네에 사는 작가가 있었는데 바로 주홍글씨를 쓴 호손 작가죠. 그 작가님에게 이 책을 바칩니다 라고 하기도 했어요. 처음에 이 소설이 나왔을 때 그냥 단순한 해양 모험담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라고 해서 인정을 받지 못했지만 훗날에 인생의 비극적 통찰이 담겨있는 작품이다, 대단한 작품이다 라고 해서 이제 뒤늦게 조명을 받았어요. 독서광으로 유명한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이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책 10권 안에 올리기도 했었는데요. 이 책은 벽돌책 2권 분량을 합한 양으로 정말 방대한 양이에요. 네. 하지만 사건과 갈등은 비교적 단순합니다. 그런데 좀 저는 읽으면서 들었던 생각이, 왜 하필 고래잡이지? 왜 이렇게 서양인들은 그 당시에 고래에 미쳐 있었을까? 좀 이런 의문이 들더라고요. 만약에 폭우나 풍랑을 만나면은 고래를 만나기도 전에 몰살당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언제 고래가 잡힐지도 몰라요. 1년이 걸릴지 2년이 걸릴지. 하지만 바다에 간단 말이죠. 고래를 잡으러. 그것도 목숨을 담보로 하고. 이것은 마치 그 19세기 과거판 오징어 게임을 좀 저는 떠올리기도 했고요. 또 한탕주의라는 점에서 그 지금의 주식 투자 좀 그런 것과도 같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는 허먼 멜빌이 살았던 시대, 그러니까 그가 이 포경선을 타면서 고래잡이를 했던 시대에 좀 알 필요가 있어요. 그 당시에 이것이 없었단 말이죠. 이것이 없었기 때문에 미친 듯이 서양인들이 고래를 잡으러 다녔단 말이죠. 이게 뭘까요? <laughs> 이게 무엇이길래 그렇게 고래를 잡으러 다녔던 걸까요? 바로 이것은 석유입니다. 석유가 발견된 것은 1858년으로 고래잡이를 하러 떠난 것은 1841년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책은 그로부터 10년이나 뒤에 쓰였는데요. 한마디로 석유가 조금만 더 빨리 발견되었더라면 이 작품은 어쩌면 쓰여지지 않았을 수도 있죠. 아예 고래잡이를 하러 그렇게 미친 듯이 서양인들이 가지 않았을 테니까요. 당시 고래잡이를 한 이유는 고래에서 고기를 얻기보다는 향초, 등유, 그리고 비누의 제조원, 거의 대부분 그런 것으로 유용하게 쓰였기 때문에 고래잡이가 성행했다고 하는데요. 조금 더 미국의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 보자면 1620년에 영국의 청교도 혁명으로 인해서 청교도들이 대거 신대륙 미국으로 이주를 합니다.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고래잡이 시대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이후에 미국인들이 태평양 어장을 거의 독점하다시피 하는데 무려 1850년이 되자 세계 고래잡이 어선의 약 70%를 미국이 차지했다고도 해요. 그야말로 미국의 고래잡이 전성기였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고래잡이 역사는 어떻게 되느냐? 그 울산 장생포에 고래가 많이 출몰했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 1891년에 러시아의 황태자 니콜라이 2세가 조선에 태평양 어업 주식회사를 설립했는데, 네, 뼈아픈 수탈의 역사죠. 그 이후에 러일 전쟁에서 러시아가 패배하고 일본이 이기게 되면서 일본이 그 독점권을 가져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언제 고래잡이를 할 수 있었느냐? 해방 후에 조선포경 주식회사가 설립이 되어서 우리나라도 드디어 근대 고래잡이를 시작하게 되는데, 1965년에는 무려 고래잡이 어선이 100톤짜리가 만들어졌다는 기록도 있어요. 고래잡이의 전성기를 이렇게 뒤늦게 우리나라도 맞이하는가 싶었지만 무분별한 포획으로 인해서 고래가 멸종위기에 처하게 되자 국제포경위원회에서는 상업포경을 금지한다는 결정을 내리는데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1985년을 마지막으로 고래잡이가 중단되고 맙니다. 지금은 그곳이 장생포 문화특구로 지정이 되어서 고래와 관련된 것들이 많이 세워져 있죠. 그렇게 명맥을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제 소설의 내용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크게 두 사람이 나와요. 고래, 모비딕에게 다리를 먹혀버려서 다리 한쪽을 잃은 에이헤브 선장. 그래서 그 에이헤브 선장은 평생을 복수심으로 모비딕을 찾기 위해서 살아가는 인물이죠. 그리고 그런 그를 곁에서 항상 염려하고 걱정하는 항해사 스타벅이 나옵니다. 그 1등 항해사 스타벅의 이름을 따서 그 스타벅스를 지었다는 이야기를 아까 했었죠. 그 마지막에 에이헤브 선장이 스타벅 항해사에게 하는 말이 되게 인상적이더라고요. 40년 동안 나는 고래를 쫓기만 했네. 40년 동안 바다의 공포에 도전하고 평화로운 육지를 버렸네. 그 40년 중 3년도 나는 육지에 있지 못했네. 노예와도 비슷한 고독한 지위의 나날이었네. 이런 식으로 독백하듯이 자신의 삶을 전반적으로 회고한단 말이죠. 결말에 이르면은 그 에이헤브 선장이 고래 모비딕을 발견을 하고 미친 듯이 뛰어드는데, 하지만 그 작살의 줄이 자신의 목에 걸려서 고래와 함께 바다에 같이 깔아앉고 맙니다. 그 이야기를 이끌어 나가는 이스마엘 외에는 모든 선원들이 바다에 침몰하고 말죠. 이 소설은 우리에게 어떠한 메시지를 전하려는 걸까요? 뭐 선과 악, 다수와 소수, 자연과 인간, 뭐 인간의 외면과 내면, 뭐 나와 나의 자아의 싸움, 뭐 이런 식으로 다각도로 접근해서 여러 가지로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데요. 우리는 살면서 목표라는 것을 가져요. 그런데 에이헤브 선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 복수라는 감정으로 인해서 자신의 욕망이 맹목적으로 변질되어 갔음에도 불구하고 앞만 보고 달렸단 말이죠. 우리는 살면서 목표를 가지지만 그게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단기간에 이루어지지 않을 수도 있고 뭐 평생에 걸쳐서 해도 그 목표를 이루지 못할 수도 있죠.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봤어요. 만약에 에이헤브 선장이 아닌 스타벅 항해사가 다리 한쪽을 잃었다면 모비딕에게 그래도 이렇게 극단적으로 달려갔을까? 비참하게 파국을 맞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목표의 동기에 복수심이라는 감정이 들어가게 되면은 객관성을 잃게 되고 또는 멀리 내다볼 수 없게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를 그르치고 마는 거죠. 그에게 있어서 다리가 절단된 것은 그의 인생 최고의 비극이었죠. 그러나 고래의 입장으로 봤을 때는 먹이를 먹은 그런 단순한 식사였단 말이에요. 물론 제가 그러한 불행을 뭐 긍정적으로 생각해라, 뭐 아무렇지 않게 넘겨라, 그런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그러한 불행이 닥쳤을 때 받아들이는 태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그 태도에 따라서 자신의 미래가 바뀔 수 있다. 그런 이야기를 저는 좀 하고 싶었던 건데요. 이 책은 불행을 받아들이는 태도, 그리고 맹목적인 욕망을 경계할 것이라는 교훈과 함께 그 삶의 균형성에 대해서도 좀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감에 있어서 온점을 찍기 위해서는 중간에 쉼표를 찍어 주어야 한단 말이죠. 온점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너무나 많은 과정들을 거쳐야 되고 너무나 많은 장애물들이 있기 때문에 좀 쉬어갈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때로는 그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서 역설적으로 그것과 거리두기를 하고 그래서 객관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야기인데요. 우리는 타인의 욕망에 내가 휩쓸리고 있진 않는지, 그리고 나의 진정한 욕망은 무엇인지 생각함과 동시에 자신의 욕망과 때로는 간격을 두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드는 소설이었어요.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